안녕하십니까. 오랜 폭염도 대자연의 섭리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나 보네요. 아침 저녁으로 이제 약간의 가을 맛이 난 것 같습니다. 초가을을 맞이해서 이제 하반기에 하시고자 하는 일 다 뜻대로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드디어 문재인 전 대통령 딸 문다혜로부터 시작이 되는 가족 비리 의혹, 가족 비리 의혹, 김정숙 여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문재인 전 대통령의 울산시장 하명수사 선거 개입, 또 타이이스타넷 이상직 의원 전 의원의 매관매직, 뭐 이번에도 또 이제 피의자로 문재인 전 대통령의 피의자로 지금 기록이 됐다 그래요. 자, 앞으로 문재인 전 대통령 남은 지금 어떤 그 사법 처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문다혜 씨는 우선 좀 빼고 문재인 전 대통령 가족비리 의혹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부상이 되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비리, 이게 지금 이제 수미, 수면 위로 올라왔다. 아, 한번 분석을 해 봅시다. 아, 나무 위키는 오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오십삼 년생이면 신사생 뱀띠예요. 그런데 일월 이십사일 입춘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임진생으로 보는 거예요. 사주 구성은 임진계축 을해. 어떻습니까? 을목이 진중을목, 해중 갑목에 통근만 하고 있지 지지무근한데, 자, 또 월지에가 축토가 떨어지고 진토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우선은 이제 우선은 축월 그러면 하나 알아둬야 할 것이 이제 수왕절이다. 물이 강한 계절에 수왕절, 수왕절이다. 그런데 화가 없어. 화가 없으면 해동이 안 되겠죠. 화가 없으면 무력하다는 거예요. 어? 무력에 수왕절에 거기다 세 번째 임계수가 투출을 해, 투출이 돼 있다. 투출이 돼 있다. 자, 거기다가 자자고 공이 돼 있습니다. 해자축. 이렇게 지금 돼 있어요. 물이 굉장히 강하고 축월에 수왕절에 해 자자 공이 해자축에 임계수 투출에 진중계수에 아무튼 물이 너무나 많다. 결국은 이 물을 흙으로 축, 축중기토와 진중무토가 막아야 되는데 축월의 수왕절의 축토는 뭐예요? 동토다. 어렵다. 그래서 지수 불가하다. 동토 지수 불가. 그럼 뭐예요? 이제 을목이 축월에 수왕절에 지지무근 진중을목 해중갑목에 통근을 했지만 지지무근은 이렇게 태세하는데 물이 너무 강하다. 자칫 잘못하면 수다목부가 돼요. 수다목부가 되면 정말로 어려운 운에 봉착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신은 신시나 유시가 아닐까. 신시는 갑신시입니다. 유시는 을유시, 을유시고, 갑신, 을유, 병술, 여기 이제 해시 같으면 정해, 여기 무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스님은 신시가 아닐까, 아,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럼 결국은 인수가 태왕에서 일주가 태왕했는데, 자, 그러면 인수가 강해서 인수로 인해서 일주가 태왕하면 일단은 관이 용신인데, 관이 어떻게 됐습니까? 관인상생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용신으로 쓰기가 불가능하다. 관인상생, 용신, 용신도 불가, 용불가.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설기가 있어야 되는데, 화로 설해도 화가 없어요. 결국은 이 사주는 가장 을목일주가 가장 강한 오행의 기운을 따라서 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종인격이라고 하는, 종인격이라고 하는 인수종강격.
이렇게 보는 것이 맞다. 인수종관격으로 보는 게 맞다. 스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인수종관격 같으면 용신은 수, 용신은 수, 귀신은 금, 용신을 막는 거 토는 기신, 화는 구신, 그 다음에 목은 약신. 금수 목운에 발복을 하고, 그 다음에 화토운은 매우 안 좋다. 아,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음. 원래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은 경남 거제에서 태어나서 경남고를 거쳐서 칠십이, 칠십이 학번인데, 칠십이 학번인데, 그런데 경희대, 경희대 법대 수석으로 입학을 했어요. 경희대 법대 수석으로 입학을 했는데, 그럼 칠십일 년도에 학력고사를 봤을 거 아니에요. 칠십일 년도가 어느 운이냐? 을목대운에, 칠십일 년도가 을목대운에 신해년이에요. 잘 들어왔죠? 대운과 일 년 운이 금수목으로, 금수목으로 잘 들어왔어요. 어, 그래서 경희대 법대 수석으로 입학을 하게 된다. 이때가 을목대운의 신해년. 이천이십, 지금 칠십일 년도니까 이천이십사 년이면 오십삼 년 전입니다. 칠십이, 오십삼 년, 십구 세 때 그랬습니다. 그래갖고 칠십이, 칠십이 년도, 칠십이 학번에 경희대 법대 수석으로 입학을 해서 팔십 년도에, 팔십 년도에, 팔십 년도면 이천사십사 년 전인데, 팔십 년도면, 음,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사십사 년도면 칠십에서 이십팔 세 때 병화대운에, 병화, 오, 육, 칠, 팔, 병화대운에 팔십 년도가 경신년이에요. 시월 달에 사시 합격을 하고 이십이에 사시 합격을 합니다. 어. 그 병화가 들어왔는데 어떻게 사시 합격을 했을까? 병화 한 점은 이 사죄가 없습니다. 화는 식상은 없습니다. 자, 병화가 들어왔다. 병임충, 강한 임수가 병임충을 한다.
약해진 데다가, 그러니까 병화가 많이 약해졌어요. 어, 원국에도 없, 없을 뿐만 아니라 거기다 병임 충을 맞으니까 많이 약해졌어. 그리고 이 사주는 강한 물을 따라가는 인수종강격의 사주다. 그래서 대운은 그냥 평운으로 보고 일 년 운이 잘 떠서 시월 달에 이십이에 사시를 패스했다. 이렇게 봅니다. 사시 패스하고 연수원 수료받고 팔십이 년도에 노무현 문재인 법률사무소를 이제 개업을 하죠. 예. 그래, 그러다가 또 구십일 년도에 부산의 민변, 부산 뭐 지부, 음, 부산 지부에 뭐 지부장을 했다나 뭐 그렇게 되는 거고. 이천삼 년도에 노무현 정부에 들어와서 민정수석을 거쳐서 사회소통수석을 거쳐서 정무특보를 거쳐서 비서실장을 하게 된다. 이천칠 년도에 이천칠 년도에 비서실장. 음, 여기까지 이제 노무현 정부, 그 다음에 이천십 년도에 노무현 재단 이사장까지 하게 된다. 그렇게 됐습니다. 노무현 재단 이사장까지 하게 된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그러고 나서 부산 사상구에서 출마를 합니다. 출마. 이천십이 년도가 임진년입니다. 그 전이 뭐예요? 심, 심, 신묘년이. 요, 요, 여기서부터 이제 바람을 타겠죠. 이거 다 좋은 운들이에요. 그 전에가 병인년이에요. 여기서부터 이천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여기가 지금 총선이 있었죠. 총선도 있었고 대선도 있었고. 어, 총선에 당선이 됩니다. 초선, 당선. 음. 그래서 지금 이천십이 년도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십이 년 전이요. 그 육십 세 때예요. 육십 대면 미중 오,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미중 정화 때, 미중 정화. 일 년 운이 잘 들어온 거예요. 그, 그 전부터 잘 들어온 거예요. 이천십일 년도부터 신묘 임진. 더 빠르게는 이천십 년도부터 운이 잘 들어와서 일 년 운은 비록 일 년 운은 안 좋, 아니, 대운은 안 좋습니다. 미중 정화는 좋은 운은 아닌데, 화극금 토극수니까 좋은 운은 아니지만은 일 년 운이 잘 들어와서 또 그러고 그 전부터 이천십일 년부터 누적이 되어온 좋은 운이 누적이 돼서 초선에 당선이 됐고, 그 다음에 칠월 달에 이제 민주통합당 대선 후보로 경선 일 위로 이제 단일 출마를 하게 되죠. 민주통합당의 대선 후보로 출마를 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이제 두 분이 에, 경쟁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문재인 전 대통령이 낙선을 하게 됩니다. 이때가 지금 임진년 하반기, 그때가 스님이 정확하게 기억에 십이월 십구일 날이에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날. 그때가 이제 임진년이면 어떻게 됩니까? 진중, 진중무토. 그럼 또 여기는 뭐예요? 미중정화. 그러니까 될 수가 없죠. 대운과 연운이 무너져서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운은 바람직한 운이 못 되기 때문에 대선에 낙선을 하고, 그냥 다시 이천십이 년이니까 십육 년도까지는 진행이 됐을 거 아니에요. 국회의원 사 년은 비록 대선, 대선은 낙선을 했지만, 그 이천십육 년에 지금 이천십육 년이 병신년이란 말이요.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이 정유년이에요. 여기가 지금 여기서 선거해갖고 오월달에, 오월 십일 날 그때 취임을 하게 되잖아요. 이제 그 전에 선거를 해서. 정화 대운도 그렇게 썩 좋은 운까지는 아니지만은, 자, 이때가 이제 봐보세요. 이천십칠 년도에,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칠 년도, 지금 이십사니까 칠 년 전이에요. 칠십이 치면 육십오 세라고. 육십오 세. 자, 육십사 세 생일 지났다. 그럼 뭐예요? 경금이요. 경금, 금생수, 관록 얻었잖아요. 관록을 얻었고, 금생수, 명예가 떴고, 관록과 명예가 떴고, 문서가 떴고, 아주 뭐, 딱 당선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 대통령이 됐다. 그러니까 이제 무술년에 그 남북회담 무술년에 여기가 실패하게 되죠. 이런 운에, 그러니까 결국은 화토운은 안 좋다. 화토운은 안 좋다. 그 지금 딸 문다혜 씨로 인해서 지금 추, 그 지금 문재인(전) 대통령의 재임시, 응? 뭐 송철호 뭐 무슨 울산시장 뭐 하명수사 선거 개입이나 아니면 뭐 이상직, 응? 전 국회의원, 응? 매관매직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정책적인 실패, 예, 이런 부분들이 이제 드디어 부상을 해서 이제 앞으로 사법 처리가 어떻게 될까? 지금 현재 스님이 볼 때는 가족 비리 의혹뿐만 아니라 그런 등등 여탄 걸로 총체적인 위기가 왔다. 자, 어떻게 해서 위기가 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냐? 어, 보시게요. 금년이 지금 갑진년입니다. 자, 을계무가 있습니다. 오사일팔 백팔입니다. 여기가 끝나요. 오사일팔은 칠십이 일이잖아요. 음력으로 구월 십이일, 양력으로 시월 십삼일, 시월 십삼일인가? 아무튼 양력 시월 하여튼 중순 이렇게 봅시다. 어. 그러면 진중무토, 진중무토가 언제 한번 있었죠? 언제 있었습니까? 임진년에, 이천십이 년에 대선이 그때 임진년이에요. 우리 금년에 갑진년입니다. 진중무토 좋지 않은 운이다 그 말입니다. 자, 자 음력 구월달 지금 이제 추석 세고 구월달에 지금 갑술월이에요. 술도 또 들어오죠? 어, 무토와 술토가 들어와. 지금 토가 병인데 무토와 술토가 지금 쌍토가 떴다. 여기서부터 추석 세고 음력 구월 보름부터 음력 구월 십오일 이후 이제 본격적으로 사법 처리에 관한 문제가 부상을 할 것이다. 부각이 될 것이다. 이렇게 봐요. 그럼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이냐? 한번 봐보고요. 자, 그렇게 되면 내년에, 금년에 지금 갑진년, 내년이 을사, 자, 병오, 정미까지 갑니다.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지금 칠십사 세 생일을 신금으로 바꿔줘요. 지금 칠십이 세입니다. 칠십삼 세, 칠십사 세 일월 며칠이면 병오 정미 이십팔 년도 무토까지.
상당히 괴로운 운이네요. 예, 대운이 이렇게 나오면 상당히 괴로운 운이면서 지금은 그래도 신중경금이 지지에 떠 있지만은 지금 칠십사 세 내년 내후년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달이 넘으면 신금으로 바뀌니까 용신은 약해지고 용신은 약해지고 기신은 강해지고 옵니다. 여기서 아마 여기서 사법 처리가 여기서부터 이제 아주 곤란한 문제가 생겨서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에 사법 처리가 불가피하다. 어, 스님은 그렇게 봐지네요. 앞으로 어, 총체적인 위기가 문재인 전 대통령한테 닥쳤다. 이걸 과연 어떻게 헤치고 나갈 것인가. 여러 가지 이제 이왕지사에 지금 부상이 됐기 때문에 문다혜 문제, 김정숙 여사의 문제, 본인의 문제, 이제 이거 저거 이제 다 헝클어져서 정말 수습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쪽으로 가지 않냐. 이거 좀 무겁습니다. 가벼운 게 아니라 상당히 무겁다. 아, 어디까지 뭐 구속까지 뭐 이렇게 간다 안 간다까지는 스님이 좀 외람되게 말씀드리기가 좀, 좀 뭐 합니다만은 일단 상당히 무거운 그런 사법 처리는 반드시 그러한 쪽에 결론이 나오지 않냐 그렇게 보여요. 어, 스님은 그렇게 보고 싶네요. 상당히 무거운 사법 처리다. 지금은 당장은 아니더라도 칠십사 세 내년 내후년 이천이십육 년 생일을 지나고 나면 지금 운보다는 신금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이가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지금 운보다. 그러니까 상당히 곤욕을 치르고 대운이 좋은 운은 맞으나 약한 운이고 일 년 운은 아주 강해지는 운이고 그러니까 사법 처리가 불가피하다. 아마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은 또 불편한 곳에 가서 잠시 잠깐이라도 있어야 되지 않냐 하는 생각까지 스님이 하게 됩니다. 아무튼 슬기롭게 잘 대처하시기를 바랍니다만은 앞으로도 권력기관이나 또는 국민들의 대표기관이라고 하는 또 사회 지도자라고 하는 많은 분들께서는 항상 청렴하게 소신을 가지고 본분에 어긋나지 않는 그러한 또 거기다 플러스 알파 하면 국민들을 위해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더 좋겠죠. 공무원들은 모름지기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어, 그것에 반하는 행동을 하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된다. 아마 이런 것이 우리 인간 사회가 기본적으로 가질 수 있는 덕목이 아닌가 이렇게 봐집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가족 비리 의혹 총체적 위기가 왔다. 그 시점은 양력으로 시월 보름 후부터 시작을 해서 내년에 하반기에 음력 칠, 팔, 구월부터 음력 칠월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정점이 될 것이고, 사법처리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루어지지 않냐. 여기는 가벼운 사법처리는 아닌 걸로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